세종FM 라디오 상담실. 네, 안녕하세요. 세종FM 라디오 상담실 김보성 인사드립니다. 지난 시간에 이어서 미각에 대한 부분 다시 한번 계속해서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이 시간 우리에게 뼈가 되고 살이 되는 소중한 말씀을 전해주실 분 세종경희한방병원 김명식 원장님 함께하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지난주에는 또 시국 이야기를 좀 길게 했었는데요.
음, 본의 아니게.
네, 빨리 <laughs> 안정을 찾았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나라.
음,
뭐 사실 그때 당시에 잠도 못 자고 네, 밤샌 분들이 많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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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국민의 건강과 안전에 아주 <laughs> 치명적인 일들을 벌였던 시간이었죠.
<laughs> 맞습니다. 네. 저희 의료방송에서 이렇게 뭐 인간관계라든지 사회 현상 같은 거에 대해서 말씀을 안 드릴 수 없는 게, 그럼요.
연결이 돼 있죠.
저희가 뭐 진료실에서 그냥 편하게 환자분들한테 뭐 신경 쓰지 마시라. 스트레스 받지 마라.
<laughs>
<laughs> 그 다음에 일찍 주무셔라.
음,
하지만 그 환자분들은 저한테 왔을 때는 환자지만은 또 사회에 나가면 또 사회인이고, 그죠?
네, 그렇죠.
어떤 국가에 소속됐을 때 또 국민이고, 거기서 그거를 뭐 잘 알아서 해라 하는 건 어떤 면에서 보면 좀 무책임하죠, 그죠?
음,
하지만 제가 뭐 일일이 그 사회적인 현상에 대해서 뭐 다 간섭은 할 수 없지만
네, 네,
그래도 이게 우리 인체에 미치는 영향, 우리의 그 마음에 미치는 영향, 이런 거에 대해서 개략적인 거를 제가 알 수 있는 범위 내에서 말씀드려서 그런 거에 휩쓸리지 않는, 그런 거로 인해서 우리가 어떤 질병을 일으키지 않는 게 있지 않을까 해서 제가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럼요. 네, 음. 그런 게 이제 뭐 어린이들도 사실 이런 일들이 트라우마로도 남을 수가 있기 때문에 좀 저는 걱정되는 면이 있었거든요.
네.
네.
저희들이 이제 그런 말을 하지 않습니까? 그래도 바가지는 깨지 마라.
아, 그렇죠. <laughs> 네.
그렇죠. 이번에 그 쿠데타 사건 같은 경우도 사실은 바가지를 깨는 행동이죠.
음.
그래서 이게 왜 바가지를 깨는 건지는 이제 뒤에 가서 이제 조금 이제 말씀드릴 기회가 있으면 말씀드려보겠는데요.
네.
스님들, 말하자면 부처님도 어떤 면에서 보면 우리 세속의 사람들이 볼 때는 거지죠, 거지.
네.
거지. 불교에서는 이제 바가지를 이제 발우라고 하죠. 발우.
아, 네.
발우와 그 다음에 가사 두 벌만 지고 삼계를 떠돌다 그렇게 가라 이렇게 말씀하셨거든요.
네.
이때 그 삼계를 떠돌면서 갈 때 그냥 가는 게 아니고 뭐에 의지해서 가라 그랬습니까? 네 자신의 의지에서 가라. 근데 그 네 자신이라는 게 감각의 문과 다섯 울타리로 되어 있는데 거기에 집착하지 말고 다만 그 감각의 문이 열리고 닫히는 거, 그 다음에 다섯 울타리들이 어떻게 쳐져 있는지 그거를 담담하게 보라, 그런 의미거든요.
네. 네.
그래서 저희 방송도 그렇게 담담하게 볼 수 있는 그런 힘을 조금이라도 좀 보탬이 되지 않을까 해서 진행을 하는 겁니다.
네.
네. 근데 보면은 그 이제 밥이라는 게 있고 그 밥을 담는 이제 바가지가 있는데 쿠데타를 일으킨 사람들 아니면은 뭐 그 자본주의 사회에서 큰 욕심을 갖고 끝없이 돈을 벌려고 하는 사람들은
네. 네. 음.
큰 바가지를 갖고 있다는 얘기겠죠. 그죠?
네.
근데 이제 부처님 같은 경우도 이제 그 발우를 갖고 다니셨지만 그것도 하루에 한 번만 식사를 하셨습니다. 그래서 일일 일식. 이 발우도 어떻게 보면은 작은 발우죠. 그죠?
음.
그래서 대신 그 세속을 살면서 그 법을 이제 설하시는데 그 법을 설함에 있어서 사람들에 따라서는 상근기가 있고 하근기가 있다. 지혜로운 자가 있고 어리석은 자가 있다는 얘기했죠. 그죠? 그래서 아무리 좋은 설법이라도 그 사람한테 맞지 않으면 설하나 마나다.
네.
이런 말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래도 어차피 이 상근기, 하근기라는 거는 시간의 문제입니다.
음.
어떤 시간이 되면 이 사람이 하근기가 될 수도 있고 어떤 시간이 되면 상근기가 될 수도 있다는 얘기겠죠.
네.
그거를 이제 우리가 한글 창제에서도 이제 이런 말씀이 있었는데 그 한글을 창제하고 나서 그 이 한글은 슬기로운 사람은 하루아침, 그러니까 말하자면 한나절이면 습득할 수 있다.
네. 아.
아무리 어리석은 자라도 열흘이면 습득할 수 있다.
네.
이렇게 되어 있죠. 해려본인가 어디에 그 정인지 선생이 썼다는, 요번에 그 개헌 문구도 보면은 그 한문으로, 그것도 어떻게 보면은 일본식 한문, 한문투성이더라고요.
아.
그러니까 이게 어떤 면에서 보면은 그 훈민정음 그 창제 정신인 그 나란말싸미 할 때 벌써부터 영 글러먹었더라고 이게.
네. 네. <laughs> 네.
그죠?
이렇게 그 단정적으로 이렇게 글을 쓴다는 거는 어떤 면에서 보면은 그 세월호 때도 그런 비슷한 현상이 있었죠. 그때는 그 아이들한테 어떻게 말을 했습니까? 가만히 있으라 하지 않았습니까? 그죠?
그랬죠. 네.
우리가 이 감각의 문을 이제 얘기하지만은 우리가 감각의 문을 열을 땐 열고 닫을 땐 닫고 이게 언제 열리고 닫히는지 잘 바라봐라 이건데 일단 가만히 있으라고 하니까 문을 열고 나가지 못한 거였죠.
네. 네.
그죠? 우리가 이 감각의 문을 잘 들여다보는 거를 사실은 이제 지혜인데 이 문을 열고 닫는 지혜라는 거는 결국 말하자면 문을 열고 내 안에 보물을 알아보는 거, 그런 지혜가 있고요.
네.
아니면 문을 닫고 자신 안에 어리석음을 아는 그런 지혜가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음.
최근에는 문을 함부로 열고, 그러니까 잘못된 정보에 의해서 함부로 문을 열고 닫기 때문에 내 자신을 들여다보기 힘든, 아니면 내 자신이 아닌 그런 헛개비 물건이나 신기루들이 내 몸에 가득 차게 돼 있거든요.
네.
이게 이제 감각의 문이나 그 다섯 울타리 안을 이렇게 어지럽게 가로막게 되는 거죠.
네.
우리 몸에서도 이제 이런 현상이 이제 신체적으로 발생할 수 있는 게 말하자면 문으로 이제 비유해 보면 이제 심장 판막증 같은 게 있습니다. 그러니까 심장 판막증 같은 게 제대로 작동을 못해서 산소와 이산화탄소를 교환하는 데 있어서 혼선을 빚게 되는 거죠.
네. 음.
그 다음에 머리 쪽에는 BBB라고 뇌혈관 방어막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일반 약재를 우리가 먹는다든가 음식을 먹을 때 어떻게 뇌에 독소작용을 일으킬 수 있는 것들에 대한 어떤 검문소 역할을 하는 거죠.
네. 음.
이런 게 있는데 이런 문들이 망가지는 것처럼 우리도 그 인체 감각의 문을 잘못 다스릴 때 이런 그 부작용이 생길 수 있다는 거죠.
네.
그래서 정신적인 문제에 있어서도 우리가 뭐 자폐, 뭐 조현병 이렇게 얘기하지만은 이런 것도 감각의 문을 잘못 다뤄서 이런 그 어떤 망상이라든가 헛개비라든가 어떤 이런 신기루 현상 같은 것이 이 감각의 문을 스스럼 없이 자유자재로 이제 드나들게 되는 거죠.
음. 네.
그러니까 이 문이 자동문이 된다는 얘기고요.
네. 음.
그래서 조현병이라든가 이런 거는 아랫도를 빼서 윗도를 다시 채우는 식, 그런 식입니다.
네.
해서 이렇게 이제 현대처럼 자본주의가 좀 이렇게 발달을 해서 모든 그 물질이라든가 어떤 뭐 문화라든가 문명 같은 게 대량 사회가 되고 어떤 가속도가 붙다 보니까 어떻게 보면 서민들, 일반 분들은 어떤 큰 사건에 있어서 크나큰 그 뭐 손상, 영어로는 뭐 데미지라고 하죠.
네. 네.
뭐 트라우마라고도 하고 그런 거를 입게 되죠. 근데 이거를 이 순간에 모르고 지나가는 수가 많습니다. 사실은 지금 뭐 우리나라에 아주 뭐 크나큰 정변이 일어나는데 이런 게 일반 국민들한테는 또 크나큰 그 트라우마가 되고, 또 한편으로는 현재 이제 경제적으로 어떻게 보면은 뭐 급속한 붕괴 현상이 일어나고 있는데 이런 거는 우리가 지금 당장은 피부로 못 느끼지만 또 우리 국민들한테는 또 몇십 년간 크나큰 후유증을 불러일으킬 수 있습니다.
음. 음.
솔직히 1997년도 그 IMF 이후로 지금 이제 거의 한 30년이 좀 이제 조금 안 됐지만은 그 IMF가 사실 계속 진행되고 있었던 거거든요.
안 됐죠. 네. 네.
이 모든 그 뭐 저출산이라든가 뭐 우울증이라든가 그다음 자살률이라든가 그죠?
네.
빈부격차라든가 이런 게 그렇게 온 거죠. 큰 비가 내리면 그 큰 나무들, 뿌리가 깊은 나무들, 그죠?
네.
한글 창제할 때도 그 얘기가 있지 않습니까? 뿌리 깊은 남간 바람에 아니 멜세, 그죠?
네.
그 얘기가 있는데 작은 뿌리라든가 그 작은 뿌리를 갖고 있는 초목들은
음. 네.
다 그 비에 휩쓸려 가죠.
휩쓸리죠.
그죠?
네.
그래서 아마 이번에 이 정변과 그다음에 경제적인 그 외환이죠. 외환 위기.
네.
이걸로 아마 또 서민들이 아마 상당수 아마 다치지 않겠나, 여러 방면에서 다치지 않겠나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음. 네.
뭐 이건 조금 다른 얘기로 들리실지 모르겠지만 지난번 그 스페인에서 그 폭우가 일어났을 때 그 가장 피해를 입은 지역이 이제 발렌시아라는 지역인데 그 시내 한가운데 뭐 있던 그
네. 음. 네.
자동차들이 뭐 그냥 여기저기 떠내려가다가 뭐 모여 있고 막 엉켜져 있고 부서져 있고, 응?
네네.
그랬는데 물론 이제 기본적인 거는 기후 이변이지만 2차적으로는 우리가 그 도시를 형성할 때 땅이 안 보이게 되잖아요.
음.
그죠? 다 콘크리트하고 이러니까 물이 흡수가 안 되잖아.
네. 그렇죠. 네네.
안 되니까 물이 그냥 한 군데로 몰려서 그냥 휩쓸려 가는 거죠.
아.
그게 중국에서도 그 베이징하고 상하이인가 그쪽에서도 그런 현상이 있었거든요.
네. 네.
이게 도시화의 어떤 문제다.
그렇죠. 네.
나무도 뿌리가 내리려면은 흙이 있어야 되는 것처럼 우리 그 지금 그 우리 한국 사회 그 젊은이들이라든가 그 중산층 같은 경우에 보면은 이 뿌리가 지금 많이 이제 뽑히고 있고 젊은 층 같은 경우는 뭐 진짜 그 연약한 뿌리를 내리기에도 이 토양들이 너무 빈약하거든요, 지금.
음. 네. 그렇죠.
그렇죠. 그런데 이제 최근에 그 경제적으로만 볼 때 우리나라에 이제 큰 비가 내렸습니다. 사실은 내렸는데 레고랜드 사태라는 게 있었고, 그 다음에 의료 대란은 이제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이제 그 중에 이제 일부다, 어떤 하위 개념이다 했는데 어쨌든 거기에 속합니다.
음. 네.
그 다음에 기준금리 인하가 있었습니다. 최근에 뭐 기준금리를 이제 3.5%인가에서 두 번 내렸나?
음.
0.25%씩 해서 0.25%가 별거 아닌 것처럼 생각되실지 모르겠지만 이게 어떤 면에서 보면은 빈부격차가 해소될 수 있는 그 타이밍을 사실은 늦추는 걸 수도 있습니다.
네.
그거랑 포함해서 요번에 그 계엄 사태, 이거는 어떤 그 일반 서민들의 경제적인 측면에서는 큰 비입니다. 사실 큰 비.
그렇죠.
큰 비입니다. 우리나라 그 외환 보유액이 한 570조 가량이라고 합니다.
네.
570조 가량이고 작년에 경상수지 흑자가 한 50조라고 합니다.
음.
50조라고 하는데 요번에 그 계엄을 발표한 첫날 그 한국은행 쪽에서 그 달러들이 빠져나갈 것 같으니까 그죠?
네.
안심을 시켜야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지금 60조를 준비해놨다.
<laughs> 네.
그리고 매일 10조씩 쓰겠다.
어.
그렇게 발표를 했고요. 그리고 둘째 날은 150조를 준비했다고 지금 발표를 했거든요.
네. 네.
그래서 지금 그 사이에 지금 한 일주일 정도 됐나요, 이제? 한 그 사이에 뭐 모르긴 몰라도 한 100조 이상은 벌써 나갔다고 보고 있거든요.
네.
국민연금이 외국으로 나가서 이제 투자를 하는 돈이 한 420조 된다고 합니다.
네.
근데 한국은행 측에서는 이 돈 중에 일부를 이제 이 환율 그 뭐라 그러죠? 환율 방어라 그러죠?
방어를 위해서. 네.
환율 방어라고 해서 한 500억 달러 이렇게 책정을 했고 해서 지금 그 환율이 지금 보니까 1410에서 1440, 50 사이를 지금 왔다 갔다 하나 보더라고요.
네. 네.
근데 이게 수치상으로는 얼마 안 되지만 사실 어마어마합니다.
굉장한 충격이죠.
그렇죠.
네.
그러니까 그 말씀드렸다시피 물론 이게 이제 상위계층들, 부자들한테는 어떤 면에서 보면 그 사람들은 이익을 취할 수도 있고 그 사람들한테는 이게 큰 충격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뭐 큰 나무, 작은 나무 설명드렸듯이.
네.
하지만 서민들한테는 진짜 생존을 위협하는, 그게 사실은 표현되는 게 뭐 우울증이라든지 자살률 이거 아니겠습니까?
네. 네.
네, 그렇습니다. 요거는 이제 이자 부분에 대해서 설명드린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수수료 부분에 대해서 이제 설명드려보면, 이제 지나간 일인데, 지금 현재 세종시 같은 경우는 임대료도 엄청 비싸고
그렇죠. 공실률도 높고.
공실률도 높고, 그죠?
네.
그렇죠, 그죠? 근데 이제 이런 사태가 발생한 그 근본적인 이유는 뭐냐면, 한국토지공사에서 그 원래 살았던 그 분들, 그 원주민이라고 하죠. 어떤 면에서는 그분들한테 토지를 아주 헐값에 받아서 몇십 배 이상 분양을 했겠죠.
그렇죠. 네. 네. 네.
그러면 그 분양을 받은 그 토지주들은 건물을 짓고 그러면서 다시 이제 뭐 분양을 하거나 임대를 할 텐데
네.
또 덧붙여지겠죠.
덧붙여서. <laughs> 네.
<laughs> 저는 이제 이걸 수수료라고 합니다.
네.
근본적으로는 이게 있습니다, 사실은. 그래서 옛날에는 이제 돈이 많이 풀렸을 때는 이게 이제 무마가 됐는데, 지금 이제 돈이 회수가 되는 시기다 보니까 진면목이 이제 드러나는 거죠.
음.
해서 기준금리를 자꾸 틀어막으려고 하는 겁니다. 안 올리려고.
네.
그런데 뭐 지금 이제 이런 이제 내란 외환 사건이 이제 벌어졌기 때문에 아마 이거는 아마 그 트라우마는 충격은 아마 더 배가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그 다음에 이제 이윤 측면에서 말씀드려보면, 그 코로나 때도 그렇고 경제가 잘 안 돌아갈 때 이제 돈을 이제 푼다고 하지 않습니까?
네.
이번에도 지금 경제단체 장관들이나 뭐 해서 뭐 또 다시 뭐 돈을 풀 요량으로 이렇게 또 얘기하는 것 같은데, 돈이 풀려도 사실은 그 기업들이 어떤 투자를 하거나 아니면 일자리를 만들어내는 게 아니라 자신의 그 기업 가치를 올리는데, 소위 말하면 기업 가치를 올리는데 쓰거든요.
음. 음.
뭐 자사주를 매입한다든가 이런 건데, 이런 사건이 의료대란에서도 벌어졌거든요.
네.
사실은.
네.
의료대란이 벌어지면서 이제 전공의들이 이제 뭐 그 큰 병원들에서 거의 다 사직을 해버렸죠.
네.
해버리다 보니까 그 인건비로, 어떤 면에서 보면 인건비로 유지가 되어 왔던 그 대형 병원들이 대량 적자를 가져왔겠죠. 그죠?
네.
해서 지금 그 적자분을 그 제가 알기로는 그 의료보험 쪽에서 메꿔주고 있는데, 한 달에 7,200억 가량 지금 메꿔주고 있답니다.
네. 아.
지금 국민들은 이걸 모르고 계시죠, 사실은.
네.
상위계층들은 이렇게 큰 재난이나 이런 게 왔을 때 손해를 볼 수 없는 구조로 지금 되어 있다는 거죠. 진짜.
음.
어쨌든 이렇게 되다 보니까 지방 병원들이 지금 뭐 의료에 이제 국한해서 말씀드려보면 지방 병원들이 지금 뭐 아주 몰락하고 있거든요.
네. 네.
말하자면은 동맥경화죠. 어떻게 보면은 동맥경화라는 게 이제 말초혈관 쪽으로 이제 막혀 들어가는 건데 수혈이 잘 안 되니까 피 공급이 제대로 안 되니까 이제 지방 병원들부터 지금 몰락하고 있습니다.
음. 네.
그래요?
너무 안타까워요. <laughs> 네.
<laughs> 음,
정말 수도권에 있는 일부 병원들만 남게 되고 지방 병원이 이제 많이 사라지게 되면은 긴급한 상황이 생겼을 때 지방에 있는 국민들은 소외되고 응급처치를 받지 못하게 되는 상황이 생기니까요.
음, 그렇죠. 그렇죠.
네.
그래서 이 지방이라는 말, 저희들이 이제 지금 미각에 대해서 이제 말씀드리고 있는데, 미각은 지방을 이제 비유를 들어서 지방마다 이렇게 맛이 다 다르다.
네.
이렇게 저희가 이제 방송을 시작했던 것 같은데, 그 맛 울타리에 걸려 있는 맛을 지방별로 우리가 저희들이 이제 맛을 보는데, 이때 초침이 어디로 향해 있는가?
네. 네.
전번에 이제 뭐 그 풀이라는 시를 통해서 이제 이렇게 비유를 잠깐 드려드렸지만, 그 미각이 일어서 있느냐 아니면 미각이 누워 있느냐, 말하자면 담담한 맛이냐, 그렇게 해서 이제 초침이 향해져 있다 봤고, 두 번째 맛 울타리는 저는 이제 거처라고 보는데요.
네.
여기는 말하자면 분침이 움직이는 곳입니다.
음.
그래서 우리 인체로 얘기하면 혀와 그 다음에 구개, 뭐 입천장이라든가 그죠.
네.
그 다음에 인후두 쪽이 분침이 움직이는 곳.
네.
해서 여기서 보면은 이제 그 시에서도 얘기했지만은 바람 속에서 이제 비도 울고 뭐 이런 얘기도 나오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바람이 분다는 거는 풀의 입장에서 보면은 문밖이라고 얘기했죠. 그러니까 우리 그 맛을 느끼는 범위에서 볼 때는 그 문밖이란 얘기죠.
네.
그 미각의 문밖에서 하면은 이거는 이제 인체의 그 구조로 설명드려보면 아마 신경으로 비유를 들어드릴 수 있는데, 거기에 따라서 이제 비가 오고 뭐 한다고 했는데, 이 비는 어떤 그 침샘, 신경을 따라서 침샘이 이제 분비되고 하면서 그래야만이 우리가 또 이게 쓴맛인지 짠맛인지 신맛인지 이게 이제 결정이 되겠죠.
네.
그런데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이 중에 맛이 하나가 결정이 된다는 거죠.
음.
그러면 그 만약에 쓴맛에 관한 문이 결정이 되면은 다른 맛의 문은 닫힌다는 얘기겠죠.
네.
그죠?
해서 그 이제 우리 PD 선생님이 그 은사 선생님의 그 글을 저한테 한번 보내주셨는데, 제가 이제 그 말씀을 드리려고 하고 좀 시의적절한 이제 말씀이 아닌가 해서 조금 길지만 한번 소개해 보시겠어요?
<laughs> 네. 네. 제가요?
네.
네, 알겠습니다. 졸업한 지는 꽤 됐지만 제가 연락하고 있는 교수님이거든요.
네.
교수님께서 SNS에 올리신 글인데요. 이렇게 쓰여 있습니다. 어렸을 때 맛은 네 가지로 구분된다고 배웠다. 단맛, 신맛, 쓴맛, 짠맛이다. 그리고 이 맛은 맛을 느끼는 혀의 부위가 다르기 때문이라고 했다. 매운맛은 맛이 아니고 통각이라는 것도 함께 배웠다. 달다, 쓰다, 시다, 짜다. 이 네 개의 단어는 형용사를 만드는 비읍이 없다. 맵다는 비읍이 있으니 맛에서 제외하면 된다. 조상님들이 언제나 그렇듯 현명하시다. 매운맛이 맛이 아니라는 걸 이미 알고 있었으니 말이다. 그런데 제5원소처럼 제5의 맛이 있었다. 바로 감칠맛이다. 감칠맛은 입맛을 돋우는 맛으로 일본어로는 우마미라고 하는데 1908년 도쿄대 교수가 발견한 맛으로 쉽게 말하면 조미료를 넣었을 때 느끼는 맛이다. 이것이 제5맛으로 인정된 것은 1985년부터라는 말도 있고 21세기 이후라는 말도 있다. 이 맛이 어떻게 감칠맛으로 번역되었는지 모르겠다. 다만 입맛을 다시는 혀의 동작과 관련이 있거나 바느질을 마감한다는 감치다란 동사에서 온 것일 수도 있다. 게다가 최근 2012년엔 호주와 미국 연구진에 의해 지방맛이라는 것도 추가되었다. 느끼하거나 고소한 맛이라는데 투뿔, 소고기가 맛있다거나 버터를 뭉텅이로 먹었을 때 느끼는 그 느끼한 맛이다. 이렇게 세월이 흐르면서 맛의 종류도 달라졌다. 미뢰 지도라는 혀의 부위에 따른 맛의 차이라는 것도 폐기되었다. 우리가 지식으로 접수한 많은 정보들은 이미 낡은 것이 되었다. 늙는다는 의미에서 낡은 지식을 가진 이라는 뜻도 하나 더 추가해야겠다라고 이렇게 긴 글을 올리셨어요. <laughs> 네.
감사합니다. <laughs> 그 교수님 글을 이렇게 이제 제가 들어보면서 이제 또 한편으로 이런 생각도 들었습니다.
<laughs> 네.
우리 한글은 사실은 우주를 닮았습니다.
네.
우주를 닮았고 또 우리 자신을 닮았습니다.
네.
우리 자신을 닮았는데 쓴맛과 단맛과 그 다음에 짠맛이 혀의 끝과 가운데와 뿌리 쪽이 입천장이나 아니면 그 치아 끝에 이렇게 닿는 거, 그걸 제가 표현을 해서 이렇게 설명을 드렸는데요.
네. 예. 네. 네.
그 우주를 닮았다는 건 뭐냐면 이 맛을 느끼는 이 거처를 제가 이제 혀나 아니면 입천장이나 인후두, 이렇게 이제 아니면 그 치아의 뿌리 이렇게까지 해서 이제 거처라고 이제 표현을 드렸고, 우리가 이제 물맛이라고 할 때는 혀가 어디 있죠?
네. 치아 쪽에서 좀 더 앞에.
혀? 네.
네.
물맛이라고 발음할 때는 모르겠습니다. 저만 그렇게 발음하는지 모르겠지만 혀는 없고 입술만 있죠.
물. 물. 아, 네네.
그죠? 입술만.
미음 발음할 때, 네.
네네. 입술만 있죠.
물.
그러니까 우리 그 거처로 얘기하면 바로 문이죠. 문.
네.
입술은 문. 문 할 때도 입술이 닿죠.
문.
그죠?
네.
그렇죠.
입술이 닿죠.
물맛 할 때도 입술이 닿고, 그 다음에 이 거처를 벗어나는 발음이 바로 불맛입니다.
네.
불 할 때, 불 할 때 입술이 열리죠.
네.
그죠?
네.
입술이 열리고, 그러니까 우리 거처의 밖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한글이라는 게 우리 우주를 닮았고 아니면 우리 자신을 닮았다 이렇게 표현드린 건데요.
음. 네.
그 매운맛을 표현하는 거를 좀 더 제가 그래서 찾아봤는데, 자, 우리의 거처의 앞에서 발음되는 거는 말하자면 물맛, 불맛이고요. 그 다음에 우리 거처의 위, 근데 거처의 위, 거처의 밖인데 위야.
네.
거기서 발음되는 거는 칼칼하다, 매콤하다입니다.
네.
잘 한번 <laughs> 연습들 좀 해보시고, 그 다음에 우리의 거처, 그러니까 우리 거처 아래, 거처의 밖이긴 한데 거처 밖에 아래에는 그 매운맛을 어떻게 표현할까요? 얼큰하다.
아, 얼큰하다.
그렇죠.
네.
거처의 밖인데 매운맛의 그 거처가 이제 뒤에 있다 할 때 쓰는 말이 제가 볼 때는 목이 탄다,
네. 음.
목이 탄다가 아닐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네.
이거는 뭐 제가 그 우리 PD 선생님의 그 뭐죠? 그 은사 선생님의 글을 접하고 급조한 겁니다.
네. <laughs> 네.
<laughs> 해서 이제 왜 이렇게 뭐 맛의 지도도 사라졌고 아니면 사라진 것 같기도 하고 안 사라진 것 같기도 하고, 그죠?
네.
뭐 제가 이제 뭐 담담한 맛이다 아니면 뭐 그냥 맛이다 뭐 이렇게부터 해서 제가 이거를 이제 조금 정리하는 의미에서 제가 책을 한번 찾아봤습니다.
네.
책을 찾아봤는데 이 책은 이제 수능엄경이라는 책인데, 세종대왕께서는 이제 한글을 창제하실 때 읽었던 그 불경 책이 있는데 그게 사실은 수능엄경입니다.
네. 음.
능엄경입니다.
네.
그래서 여기서 맛에 대한 부분만 제가 짧게 짧게 한번 인용을 해보겠습니다. 이건 그냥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네.
요거를 읽고 방송을 마쳐도 되겠죠?
네. 그렇게 하면 될 것 같습니다.
네네. 네.
<laughs>
혀로 오래 입술을 핥다가 피로가 생겼을 때 병이 있으면 쓴맛을, 병이 없을 때는 약간 단맛을 느낄 것이다. 이 달고 쓴 것으로 말미암아 혀의 의식이 드러날 것이고 핥지 않을 때는 담담한 성품이 항상 있으리니 혀의 피로는 다같이 보리가 똑바로 보다가 피로해져서 생긴 현상이니라. 달고 쓴맛과 담담한 맛, 이 두 가지 허망한 대상으로 말미암아 맛을 봄이 생겨 그것이 중간에 있으면서 맛을 흡수하여 드리는 것을 맛보아 깨닫는 성품이라고 하니, 저 맛을 보는 성품이 달고 쓴맛과 담담한 맛 두 가지 허망한 대상을 여의면 마침내 맛이라는 그 자체도 없어질 것이다. 따라서 혀로 맛보아 드리는 것은 허망한 것이어서 본래 인연도 자연도 아닌 성품이라는 것을 마땅히 알아야 하느니라.
네, 오늘도 좋은 말씀 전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세종 경희한방병원 김명식 원장님 수고하셨습니다. 원장님, 그럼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네, 안녕히 계십시오.
네, 세종 지역 FM 98.9MHz, 대전 지역 한밭 FM 93.7MHz를 통해서 라디오 상담실 보내드렸습니다. 방송 후에 유튜브 세종 FM 채널에서 다시 듣기 가능하니까요. 상담 질문과 청취 소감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세종 FM 라디오 상담실 진행의 김보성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